이걸
지금 이 자리에서 저에게 뭐 가르쳐 주실 만한 동작이 있어요?
동작은 그냥 앉아서도 이제 비타민 같은 동작인데요.
네, 보여주시죠.
예. 그래서 이렇게 포인해서 이제 이게 flex거든요. 근데 이거를 100개를 하시면 이것도 무릎이 안 좋아지셨던 할머니, 80대 이제 할머님이신데 5걸음도 못 걸으셨어요.
어머, 어머. 그런데요.
아,
근데 산 둘레길을 걸으시고 이제 여행도 갔다고 저처럼 저렇게 뜨개질한 그 수세미를 5개를 <laughs> 싸서 선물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다고.
아, 아이고.
그래서 맨날 보시면 저 이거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이거는 왜 좋으냐면, 네, 발끝이 뇌랑 연결되어 있거든요.
다리 좀 보여주시죠. 네.
발가락 움직이면서 아킬레스, 무릎, 골반, 허리, 그다음에 척추 이렇게 해서 이거를 100개를 해주시면 이쪽 안쪽에 호흡이 가뿐하게.
어머. 아, 지금 굉장히 가뿐하게 저걸 하고 계신데
근데 이거 100번
저 동작 쉽지
<laughs> 저거 굉장히 이훈희
하셔야 돼요.
않아요.
선생님 한번 해보실래요? 저게
네.
예, 100번 하셔야 돼요.
되는지?
아주 빨리.
아, 더 힘을 줘서.
그러면 예, 굉장히 100개 하시면 되세요.
다 되긴 되시는구나. 네.
그리고 이제 위에는 백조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스마일 하셔야 돼요.
목은 또 길게 빼고.
자, 우리가 발레를 배우는 동안 옆에서 뜨개질이 완성됐습니다.
예, 빼고.
우리 이점덕 선생님이 안대를 벗으셨고요. 지금 <laughs> 네, 불과 30분 만에 네.
아니, 아까 끝났어요.
아, 아까 한참 전에 끝났대요. 좋습니다. 잠시 후에 이점덕 선생님 작품은 보도록 하고요. 우리 일단 발레를 좀 앞에 나와서 제대로 가르쳐 주세요.
네.
그러면.
<laughs>
네, 아이고 의상을 갈아입으시고.
자, 윤선형 선생님의 발레 수업입니다.
아, 음악을 좀 틀어주시면 <laughs> 제가
네.
네.
이제 집에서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조처럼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집에서요.
이제 목 운동은 먼저 1단계 하겠습니다. 이 오른쪽, and 왼쪽, 그다음에 센터, 그다음에 위, 아래, 서클, and up. 다른 데 힘을 주시고요. 아까 얘기한 데. 그리고 나서 목을 이렇게 빼주시는 연습을 10회, 10번 해주시면 되세요. 네, port de bras는 en bas, en avant, 2단계 en haut, à la seconde. 여기서 주먹 쥐고 계속 한번 100번씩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러면 우리 아줌마들 많이 세는 페리카나. 그거 저도 50대 중반이거든요.
아, 팔뚝 어깨 이렇게 처진 살.
아, 예, 예.
와.
제가 50대 중반에 이 근육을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럼 이 근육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목선도 빼고. 그러면 조금 아름다움에 가까워지시면 여자분들이 하고 몸통은 어떻게 되냐면 배 내장 호흡이에요. 그래서 손 앞으로 내려가서 배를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내장을 이 손에 담듯이
내장.
예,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요게 이제 호르몬 분비가 많은 데잖아요. 죄송해요.
<laughs> 엉덩이가 이쪽에. 그래서 이게 내장 호흡을 해주시면 이제 안근육부터 아까 얘기한 여성성과 남성성을 찾아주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예, 속근육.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스트레칭보다 조금 더 진보한 느낌이네요.
네, 더 발전, 예. 근데 이게 다 내장을 움직이는 호흡이기 때문에 되고, 2번이라는 발레 자세의 기본인데 여러분들이 손을 이렇게 하시면서 그랑프리거든요. 그거를 100개씩 해주셔야 돼요. 거기서 예, 이거 100개 하고 10번 때 멈추셨을 때 안호, 그러면 등 근육 뒤에 보이시죠?
이게 엄청 어려운 건데 이거 흔들리지 않고.
그래서 하고 relevé, 요 동작 들고 계셔요. 그러면 심장이랑 다 튼튼해지셔요. 네, 마지막으로 앉으셨을 때 최대한 <laughs> 이렇게 하면 어깨가 말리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다 펴지죠. 이렇게 손 특히 아까 얘기한 데 대고 다리 펴서. 근데 어르신들은 힘드시니까 불어넣어서 발 올려서 1번, 2번, 4번, 5번. 이거 발레 자세거든요.
<laughs> 네.
그렇네요.
거기서 아까 얘기한 안근육이랑 키가 커지는 동작이에요.
허공에다 대고.
비트. 그러면 여기가 날씬해지겠죠. 배구 들어가고 이렇게.
이야.
배도 들어가겠는데.
네, 배 계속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배에 힘을 주게 하는 것 같은
그래서 네,
음.
느낌이에요.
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고요. 항문에 힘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laughs> 이거를 생식기 호흡, 뭐 뇌호흡, 그다음에 미소 호흡.
내 호흡?
그럼 뭐,
자, 이 동작들은 어렵고요. 한 동작만 제대로 배웠으면 좋겠는데 서 있는 동작이 아까 발 모양이 다르더라고요.
아, 이거요.
아니 이렇게 그러니까 발을 교차해가지고 아우 이게 갑자기 근육이 당기는데.
이게 5번. 예. 예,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요 정도. 그러면 여기 안 근육에 힘을 주시니까, 그리고 쭉 올려보세요.
아
렐르베.
아니 올리는 것까지는 무리고요.
하실 수 있으세요. 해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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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이게 종아리도 당기네.
네, 그렇죠. 거기서 계속 움직이세요. 예. 네, 이렇게 쭉 올리셔서 계속, 예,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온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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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되겠, 안 되겠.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쪽으로 오세요. 그리고 저쪽으로 가세요. 다시 또 저쪽으로 가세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이 발 자세를 통해서 꼿꼿이 서 있는 것만으로도 몸의 긴장감이 유지되네요.
엉덩이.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등 근육이 생기니까 그대로.
네.
아니 옆으로 한 번 더 가보세요.
아니요, 아니요.
갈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요.